식당 같은 데를 가면은 자기가 다 먹는 거야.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자고 있었는데 그 죽까지 처먹더래.
응.
아! 헐. 그게 정말 처먹는다는 표현이 맞다.
어, <laughs> 그건 처먹는 거야.
안녕.
하나하나!
안녕, 안녕!
나는 외톨이야.
우리는 similar look이야.
다라디리다라뚜.
색깔이 similar look이야.
준비됐나요?
네.
네, 네, 선생님.
됐어요?
오늘의 토픽 토픽은요?
토픽, 토픽.
들어와!
오늘의 토픽은요?
네.
남친한테 실망하는 순간.
귀엽네.
남친한테 <laughs>
약간 좀 이건 좀 실망 땀땀.
음, 땀, 땀.
아, 실망스러운 순간 없었어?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서 내 욕하다 걸렸어.
어?
어.
헤어져야지. 뭘 실망해.
아니 근데 그게 욕의 수위가 아 좀 힘들다.
아. 수위가, 어.
걸려, 멍청아!
그러니까 이거를 할 수 있어. 해도 되는데 절대 죽어도 걸리면 안 돼.
나 왜 걸려?
이해하면서도 막상 내 눈을 보면 비참하고 수위에 따라 다른데 그냥 나랑 있으면서 속상했던 일이나 짜증났던 일을 욕한 거라면 그건 난 묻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해.
오. 아 근데 묻고 넘어가는데 나 혼자 묻고 넘어갔다가 결국 한
어. 그치?
못할 것 같아.
이 주 뒤에 말할 것 같아.
음.
토닥토닥 해주면 안 되겠니? 약간 내가 봐버렸는걸?
아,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나는 그럴 것 같아. 상대방이 만약에 내가 그런 걸 봤어. 그럼 묻고 넘어가 줬으면 좋겠어.
아 진짜?
어, 그래서 나도 묻고 넘어갈 것 같아. 만약에 진짜 너무 수위가 심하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욕을 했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욕하는 거는 그거 진짜 헤어짐까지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이 정도 어때? 하, 또 시작됐다.
아니, 그 정도는 나는 뭐, 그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또 지랄이네.
난 못 참아.
난 그것도 그냥 묻고 넘어갈 것 같아.
난 못 묻어. 자꾸 생각나니까 솔직히 근데 이거 내가 묻는다고 해서 티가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아.
맞아.
자꾸 표정 관리 안 되고 또 누구한테 가가지고 그렇게 얘기하겠지 이러면은 불신이 생기면서 그 관계는 금이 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
음. 일단 걸리면 안 되는 게 맞아. 왜냐면은 그걸 본 순간 내 마음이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긴 해.
맞아.
어. 또 지랄이라니, 또
그치.
<laughs>
지랄이라니! 어떻게 넘어가, 그걸.
<laughs>
에이.
근데 진짜 울 것 같아, 집에서. 네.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요?
말해놓고 안 지키고 이런 거.
아, 실망스러워.
아, 이게 더 실망스러워. 사람을 다시 보게 되는 것 같아.
아,
만약에 이거 누가 봐도 고쳐야 하는 문제고 우리 둘 사이에 되게 큰 갈등이야.
음,
그럼 이걸 고쳐야 되는데 안 고치고 다음번에 또 다음번에 또 그러고 또 그러고 이러면은 난 딱 세 번을 속으로 세는 것 같아.
말로만.
난 이런 적이 많아. 세 번째 되면 헤어져. 예를 들어 옛날에 술 먹고 막 폭력적으로 변하고 연락 안 되는 거, 잠수 타는 거.
음,
그래서 내가 좀 술 때문에 그런 적이 많아가지고 자기가 약속했던 걸 지키지 않는 거.
아,
결이 비슷하게 말만 하는 거 있잖아.
어,
어.
나 이거 하려고 계속 말만.
어,
아, 진로 관련돼서.
그러니까 이게 딱 우리 나이대가 한참 이제 진로 진로를 살펴야 할 그때쯤 시기에 정말 하는 거 없이 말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음,
아,
아, 돈 벌어야 되니까 알바도 할 거고 이러는데 알바도 안 구하고 힘든가 보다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지속되잖아, 좀 장시간.
음,
그럼 실망스럽지 않을까 싶어.
음,
아, 실-
연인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아, 쟤는 계속 말만 하는구나. 살짝 친구들한테도 실망하잖아.
음,
그러니까 나는 노력하려는 의지가 없어 보일 때. 그러니까 우리 관계에 있어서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이게 맞아? 내가 널 오해한 거면 설명 좀 해줘 라고 했을 때 네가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한 거지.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은 우리 관계에 대한 의지가 없는 것 같달까?
음, 음. 어, 그치, 그치. 실망이 아니라 진지하게 이별까지 생각하게 되지.
맞아.
가족들 같은 경우에 서로 노력하지 않아도 그 구성원 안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것들이 있잖아.
음,
응, 응.
근데 연인은 정말 남남이란 말이야. 친구도 그렇고 계속 어긋나고 갈등이 있으면 이거를 빨리 풀고 싶고 잘 지내고 싶고 이 마음이 큰 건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건 어긋나는 이 관계에 관심이 없구나.
음, 음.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
별거 아닌 거에 막 자존심 세우는 거. 싸웠는데 절대 먼저 연락 안 하고. 난 절대 먼저 연락. 정말 필요 없는 자존심인데 속으로 생각하면서 좀 실망스럽고
어.
한심하고.
한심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런 것도 생각난다. 먹는 거.
아, 갑자기 먹는 거요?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계시대.
어.
식당 같은 데를 가면은 자기가 다 먹는 거야.
아! 나 경험 있어.
아, 정색하면서 자기가 다 먹는 거예요.
나 경험 있어.
배려심도 부족하긴 한데 그런 거지.
어.
너는 원래 얼마 안 먹잖아.
아,
아, 나 이런 적 있어, 진짜로.
이런 게 계속 되잖아. 어.
나에 대한 배려가 없구나라는 거에 실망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먹을 게 그렇게 나보다 좋아?
<laughs>
아,
아, 또 식탐부리네. 이제 정 떨어져가지고 그런 연애를 하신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
아,
내가 들은 게 하다못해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자고 있었는데 그 죽까지 처먹더래.
응.
아!
누가 사온 죽까지 자기가 다 처먹더래.
헐. 그게 정말 처먹는다는 표현이 맞다.
어, <laughs> 그건 처먹는 거야.
진짜 그거 맞다. Out of 안중.
어.
내가 안중이 없는 거야.
오케이! 오늘 어떤 게 제일 실망스러워요?
그냥 통틀어서 out of 안주.
맞는 것 같다.
음.
이래서 연애를 안 하는 겁니다.
아니요? 연애는 좋은 겁니다, 승효야.
요즘에는, 요즘에는 남자분들이고 여자분들이고 막 참고 살지 않는 것 같아.
그럼 연애도 되게 야무지고 똑부러지게 해.
응, 응,
딱 만났을 때 어? 아니다 싶으면은 정리하고.
응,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아.
내가 제일 소중해요.
똑똑하게 해야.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안녕!
안녕.